비상계엄이 내란이라는 것이 창의적으로 생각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겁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비상계엄이 내란이다라는 것은 굉장히 창의적인 생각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지금도 어, 수사받고 있는 이런 그 관련된 전 대통령님이나 관련된 국무위원분들께서 또는 김용현 장관님이나 등이 또는 경찰, 경찰 관련된 분들이 또는 군인들이 내란 관련으로 수사받고 기소되어 재판받고 있는데 이것들은 다 내란이 될 수 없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아, 지금 이제 다른 재판부에서 진행되는 사건에 대해서는 제가 정확히 잘 모릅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지금 창의적인 생각이라는 건 무슨 말씀이냐면은 이 비상계엄을 바로 내란으로 이렇게 엮는, 치환하는 그러한 발상 자체가 창의적인 거랍니다. 거기에 따른 구체적인 무슨 사건이, 그러니까 비상계엄은 비상계엄이고 내란은 내란인 것이지 비상계엄과 내란을 연결짓는 것 자체가 창의적이라는 얘기고, 내란은 내란의 그건 형법상의 범죄행위고 비상계엄은 헌법에 규정된 대통령의 어떤 긴급권 중에 하나고 이건 하나의 형법에 규정된 범죄지 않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근데 이거를 동일치시킨 것, 동일시한다는 것이 창의적인 생각이라 그런 취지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예.